안녕하세요. 저는 굿모닝 월드를 만나 행복하게 사업을 하고 있는 GS파워 그룹 special morning planner 이옥주입니다. 저는 헤어 디자이너입니다. 헤어 디자인을 하면서 여분의 시간을 굿모닝 월드와 함께 하고 있어요. 저는 미용을 하면서 남들 머리를 이제 사람들 머리를 만져주는 직업이기 때문에 행복하고 보람있고 참 좋았어요. 근데 늘 가슴 한쪽에 뭔가 걱정이 되는 게 있더라고요. 이 나이가 먹으면 할 수 없는 일이고 또 여유로운 생활을 할 수 없는 그런 그러고 걱정을 하고 있는데 어느 날 전화 한 통이 왔어요. 9년 정도 담당하고 있었던 고객님께서 전화가 온 거예요. 그래서 무슨 일인데요? 했더니 만나서 얘기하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혀 연락이 없으셨던 분인데 갑자기 전화를 와서 저는 혼자 생각을 했어요. 무슨 일일까? 그래가지고 그때가 9시, 저녁 9시였으니까 늦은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무슨 일일까 하고 이제 혼자 생각을 했어요. 이분이 저를 흠모하고 있었나? <laughs> 이제 별의별 생각을 하고 이제 가는 동안 많은 생각을 했어요. 막 궁금하더라고요. 도대체 이분이 왜 나를 만나자고 할까? 그래서 갔는데 대뜸 그러시는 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을 말씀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예전에 공부도 좀 했었고 또 언젠가는 마케팅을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을 늘 가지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저는 흔쾌히 그분한테 아, 그래요? 그러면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한번 가볼게요. 그랬어요. 저 쿨하죠? 네. 그래서 다음날 이제 사무실에 초대받아서 갔습니다. 그런데 저는 가서 실큐 아미노산에 대해서 설명을 듣고 정말 반해버렸어요. 왜 그러냐면 저는 단백질 아미노산이 이렇게 우리한테 중요한지 정말 그날 처음으로 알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설명을 듣고 제가 제일 먼저 생각한 게, 아, 이 아미노산이라면 우리 가족들이 건강하게 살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저는 제 동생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저희 동생이 류마티스 손가락이 붓고 아프고 이렇게 아팠어요. 그래서 동생한테 먼저 이 실큐를 좀 먹이고 싶었어요. 그래서 와라 그랬더니 이 핑계 저 핑계 대고 안 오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초대하고 권유를 했어요. 한번 와보라고 했더니 그래도 언니가 오라고 하니까 마지못해서 왔는데 얼굴이 마지못해서 그날 왔는데 얼굴이 아휴 나를 여기를 왜 이렇게 오라 그랬어. 막 진짜 얼굴이 찡그러지고 입은 이만큼 나와가지고 막 울라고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 실큐의 효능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실큐를 먹게 되었습니다. 건강해졌을까요? 네, 건강해졌습니다. 건강해져서 지금은 그 동생이 special morning planner이고 제부가 EMP 하고 있고요. 저희는 오남매거든요. 막내 동생이 또 천안에서 FMP 지금 진행 중입니다. 그래가지고 저희 가족은 모두 지금 이 실큐를 먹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고요. 제가 미용실을 하면서 원장님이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어느 날 내가 이거 하는 걸 알으니까 언니 그래. 그래서 내가 왜 그랬더니 언니 그거 계속 할 거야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당연히 해야지 왜 그랬더니 그거 왜 하는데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동생이니까 수연아 나 일하면 네가 돈 주지 그랬어요. 그랬더니 응 이래. 그래서 나 일 안 해도 돈 줄 거야? 내가 이랬어요. 그랬더니 주고 싶어. 진짜 주고 싶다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그래서 이걸 하는 거야. 일하지 않아도 돈 되는 일. 지금 힘든 일을 하지 않아도 나중에 돈이 되는 일이야 이게 지금. 그랬어요. 그랬더니 아 그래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굿모닝 월드를 하는 이유가 이거였어요. 그래서 또 저는 굿모닝 월드를 하면서 꿈이 생겼습니다. 우리 부모님은 참 왜 이렇게 가난했을까 이런 생각을 했어요. 저는 어려서 부모님한테 용돈 받아보는 게 소원이었어요. 근데 부모님들이 연세가 드시면 용돈을 자식들한테 받아 쓰려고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자식들한테 용돈 주는 부모가 되고 싶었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25년 미용 일을 하면서 시간의 여유가 없었나 봐요. 한 권의 책을 읽지 못했거든요. 근데 이 굿모닝 월드를 만나서 저는 6권의 책을 샀습니다. 6권의 책을 사서 공부도 하고 읽기도 하고 월드를 만나서 이렇게 책을 볼 수 있고 책을 접할 수 있다는 거는 정말 저한테는 있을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앞으로도 또 많은 책을 읽을 것이고, 그래서 지금은 제가 25년 일을 하면서 노동 수익으로밖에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몰랐잖아요. 이제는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사업을 접하게 되면서, 아, 내가 노동을 하지 않고도 내 수입을 만들 수 있고 앞으로 1,000만 원을 벌기 위해서 재미있게 지금 사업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저는 네트워크 마케팅을 정석으로 배워나가고 있어요. 이 사업을 소개시켜 주신 분이 지금 지난달 11월에 슈퍼 모닝 플래너가 되셨습니다. 그래서 그분한테서 지금 사업을 배우다 보니 저도 우리 파트너님들한테 네트워크 마케팅에 대해서 잘 안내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주변에서 우리 지인들이나 친구나 지인들이 저한테 물어봅니다. 옥주, 사업 잘하고 있어? 그러면 당연하지. 깊이 뿌리를 내리고 있어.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리고 저는 잘할 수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laughs> 저기 사진 보이시나요? 네. 제가 스페셜 모닝 플래너 때 찍은 사진이거든요. 이 사진 속에는 많은 의미가 담겨 있어요. 파트너들의 수고와 스폰서님들의 후원, 열정, 꿈, 레버리지, 권리수도 참 많은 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꽃다발의 의미를 앞으로 저와 함께하는 파트너님들 가슴에 반드시 안겨드리고 싶어요. 참으로 굿모닝 월드는 가치가 있습니다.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이 사업을 정말 권장해드리고 싶고요. 짧은 시간이지만 이 시간 저에게 큰 도전이 되는 기회를 주신 본사에 감사드리고요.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